네, 반갑습니다. 이길승입니다. 자, 에이더블유이 지난 구월부터 지속적인 상승 끝에 지금 한 달가량 계속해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눌림이 나와줄지 아니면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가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네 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를 넘어서 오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사백 퍼센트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네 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천만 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사천만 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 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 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원하는 거 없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번호로 숫자 팔 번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사천만 원 상당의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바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 이길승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연락이 온다면 다 사칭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 저는 백 퍼센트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영상 볼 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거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고, 한번 받아간 지표는 기간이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빨리 받으신 만큼 빨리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팔칠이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뉴스 보시면 비트코인은 현재 미국이 셧다운을 하겠다는 우려 속에서도 일억 육천만 원을 다시 한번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주봉 마감 전에 한 차례 반등이 크게 나오면서 다시 한번 수급이 몰려주었고, 지금 주봉 마감 이후 살짝 눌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돌아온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반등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오십으로 공포 장세에서 중립 장세로 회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주말 동안에 전체적으로 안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어쨌든 하락보다는 횡보세를 보여주면서 공포 장세에서 다시 한번 시장의 분위기를 돌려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말씀을 드렸듯이 이 구간에서 준비를 하신 분들은 적어도 반등 구간에서 반등세는 먹었을 겁니다. 지금은 중립 장세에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갈지는 지금 이제 월봉 마감이 코앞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흐름 자체가 어쨌든 하락 이후에 반등이 나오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우 탐욕 장세까지 갈 수 있는 분위기도 충분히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넉넉히 볼 게 아니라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건너뛰고 최근에는 알트코인으로 직행을 하면서 신규 투자자들의 패턴 변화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같은 경우는 이 알트코인에 특히 집중해서 매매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횡보하고 하락하고 이런 구간은 계속 보였지만 알트코인들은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한마디로 수급이 몰린 만큼 비트코인의 자그마한 움직임 속에서는 큰 변동성은 없었다. 또한 알트코인들의 대장인 이더리움 또한 하락을 했지만 큰 하락보다는 어느 정도 조정 장세만 보여줬고 다시 한번 반등하는 그림을 보여주면서 알트코인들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 눌렸던 알트코인들을 매수하신 분들은 이제는 홀딩을 하면서 연말을 바라보고 준비해도 될 만큼 충분히 괜찮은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준비 못하신 분들도 이제는 준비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추세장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해서 기다려야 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고래 같은 경우는 사흘 동안 이 점 오조를 매집을 하면서 거래소 잔고가 구 년 동안 최저치를 기록하고 지금 현재 사천 달러를 다시 회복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 분위기가 다시 한번 돌아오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더리움이 하락을 하는 동안 개미들은 털려나갔고 그 사이에 고래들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면서 지금 다시 한번 차트를 부흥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도 이더리움의 퍼포먼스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고래들이 이더리움을 이렇게 매집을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나중을 바라보고 매집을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하루 이틀 단타 치려고 고래들이 매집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지금 구간에서 대량 매집을 했다는 거는 결국에는 이 물량을 들고 적어도 연말, 길게는 이십육 년까지 바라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고래들, 기관들 따라서 지금부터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연말을 바라보고 계속해서 모아간다 생각하고 이제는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를 보시면 지금 현재 칠십육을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회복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지난 구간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하락을 하면서 한 차례 알트코인 분위기도 좋지 않았지만 지금은 다시 한번 회복을 하면서 알트코인 시즌에 재돌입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추세를 다시 한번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지금 구간에서는 한 번에 풀매수를 하기보다 그래도 어느 정도 사이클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하시는 게 본격적으로 추세가 터질 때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적인 여유는 있습니다. 보통 알트코인 시즌에 돌입하고 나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보통 상승세를 이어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 이제 연말 동안 충분히 상승을 해준다면 이십육 년 초에는 조금 주춤할 수 있겠고, 그리고 나서 이 구간부터 상승하는 구간이 본격적으로 불장 사이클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지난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 그리고 이십 년도부터 이십일 년까지 이어져 왔던 불장, 그리고 이십이 년부터 하락장을 끝내고 상승했던 이 구간 전부 다 크게 적어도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은 대부분 상승을 했던 구간입니다. 많게는 스무 배 이상도 올랐던 코인들이 많은 만큼 지금 이 알트코인 시즌으로 돌입했을 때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란 걸 알 수 있겠죠. 이번 사이클 또한 다시 한번 이런 흐름을 유지해준다면 지금 이게 이렇게 작아 보이지만 거의 이 개월, 삼 개월은 간 흔적이 보이는 구간입니다. 이번 구간도 크게 다를 바 없다 생각이 들고 이제는 월봉 마감하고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치고 올린다면 그래도 적어도 이 개월이면 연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다는 거죠. 지금 여기 밑에서부터 준비를 못하신 분들은 여기서부터는 조금은 모아가면서 이제는 여유있게 대응을 하시기를 바라겠고, 본격적으로 추세장을 돌리게 되면 코인들은 지금 여기서 이만큼 오르는 게 아니라 바닥부터 준비해서 본격적으로 치고 올리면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을 하는 게 코인입니다. 특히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들 위주로 준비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퍼포먼스 조금 더 크게 누릴 수가 있겠죠. 이미 조단위가 된 코인들 말고 이천억대, 삼천억대 코인들을 준비를 한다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퍼포먼스, 또 거래대금이 많이 쌓여있는 그런 코인들을 준비를 한다면 요새 신규 상장한 코인들이 많이 올라가니까 그런 코인들 위주로 이제는 연말까지 모아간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코인 자체가 등락폭은 크지만 결국에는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상장하고 나서 떨어진 코인들 이런 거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어쨌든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니까 이제는 불장만 바라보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에이더블유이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십일월 한 차례 상승하고 하락 추세를 만들고 이 추세의 수렴 구간 끝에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수렴 끝자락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거는 이런 식으로 분석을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파악을 했다면 충분히 이 상승폭을 먹을 수 있었겠죠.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올라가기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지금 밑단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권에 계실 겁니다. 지금 구간은 어쨌든 저항을 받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일부는 익절을 하면서 다시 한번 눌리는 구간을 찾아서 이 차적으로 또 진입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 현금 확보가 나쁜 게 아니니까 우선은 수익을 내시고 그 다음에 눌리는 구간에서 다시 수익을 만들겠다, 이런 마인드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 과매수 구간에 돌입했기 때문에 한 차례 밀려나는 구간은 나올 거고, 우선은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지금 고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일부 익절은 하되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까지 올라왔을 때 다시 한번 쳐주는지 이 부분을 체크하고 과매수 구간까지 별다른 일이 없다 그러면 전량 익절하시고 다시 한번 눌리는 구간까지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한번 치고 올렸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신규 진입하는 거는 무리가 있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한 차례 음봉이 크게 뜰 때까지는 기다렸다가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현재 매매하면서 혼자 많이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매매 혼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불장 전까지 시드머니 늘려갈 수 있도록 열심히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팔월달 결산이 이만큼이고 칠월달 또한 이만큼 달성을 했습니다. 자는 시간 빼고 백 퍼센트 계속 운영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소통방이니까 구독, 좋아요 편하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수익 챌린지 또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소통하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